바로 지금 여러분은 100만 달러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앞으로 10분 동안 저는 아이폰이 나온 이래 가장 혁신적인 기술과 그것이 어떻게 바이러스처럼 확산될 수 있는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런 폭발적 증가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직접적으로 수익을 줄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우리가 개발해온 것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이르렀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회사는 신기술을 발명하려고 의도한 적이 없습니다. 우연히 이런 아이디어가 떠오른 것입니다. 11년 전 우리는 세계적으로 멋진 여행 클럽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본 이념은 일반인이 세계적 수준의 휴가를 즐길 수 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도 충분히 지불할 수 있는 금액으로 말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드림 트립이라고 불렀습니다. 클럽 회원은 전문적으로 기획된 여행 상품을 이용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굉장한 경험을 누릴 수 있는 꿈의 여행을 말입니다. 그리고 11년 후 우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여행 클럽으로 성장했습니다. 우리 클럽은 35 개국에 오픈되었으며 지난 7년 동안 927% 성장했으며 현재 저희의 연간 수익은 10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모든 객관적인 수치에서 우리는 최고를 갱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급격한 성장은 우리가 퍼야만 하는 문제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었던 기술은 이제 다양한 사업의 변화를 야기시키고 수백만 명이 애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었냐고요? 클럽이 성장함에 따라 우리는 우리의 근본적인 아이디어를 계속 혁신시켰습니다. 먼저 드림트리 포인트 제도부터 시작했습니다. 우리 클럽은 회원 가입비와 월 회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신 돈을 정립해 드리는 드림트립 포인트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회원 가입비의 100% 즉시 적립, 그리고 월 회비의 연간 100%를 드림트립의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로 적립해 여행을 예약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제휴 포인트 적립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여러분이 일상적인 소비활동만으로도 휴가를 갈수 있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쇼핑부터 시작했습니다. 4천여개의 주요 유통사, 소매업체 상점들과 제휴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쇼핑하는 모든 장소에 이 제휴업체들이 있습니다. 제휴업체에서 쇼핑하면 결제비용의 일부를 드림트립 포인트로 즉시 적립해드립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드림트립 로컬을 출시했습니다. 이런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외식, 여가 관련 네트워크로서 수천 개의 외식, 여가, 뷰티 업체가 속했습니다. 이 제휴는 전문적으로 기획되었고 그곳에 거주하는 우리 현지 회원들의 추천을 통해 여러분이 꼭방문하기 원하시는 곳으로만 선정되었습니다. 회원이 드림트립 로컬 제휴사를 이용하면 여러분이 사용한 금액의 30 내지 50%가 드림트립 포인트로 적립됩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외식하는 매 순간마다 여러분이 지불한 비용의 반이 휴가를 가는 적립금으로 쌓인다는 것을. 회원 여러분은 문자 그대로 먹고 마심으로써 여러분의 버킷리스트를 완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만, 바로 여기서 전에 언급했던 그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문제는 바로 우리가 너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현지 제휴 업체와 수백만 건의 거래를 하는 수백만 명의 회원이 있고 그 모든 포인트가 원활하게 자동적으로 즉각 정리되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했냐고요? 우리는 지난 3년간 막대한 비용을 투자해서 그 해답을 개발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플라이 카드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완벽하게 작동하는 스마트 카드입니다. 신용카드처럼 생겼지만 실은 컴퓨터입니다. 카드 내부에는 마이크로프로세서 되게 블루투스, NFC 칩, 비콘 서비스 기술, 세계 최첨단 생체 보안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 안에 신용카드, 체크카드, 포인트카드, 호텔 룸키 등등 마그네틱선이 있는 곳은 무엇이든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카드 하나만으로 무엇이든 결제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을 사든, 어디에서든, 어떤 결제 방식으로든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미래입니다. 앞으로 24개월 안에 세계적으로 이런 기술이 보편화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아, 아이폰이 기존의 핸드폰을 한물간 것으로 만들어 버렸듯이 스마트 카드는 기존의 체크카드, 신용카드를 공식으로 만들 것입니다. 왜냐고요? 첫째, 보안입니다. 기존의 카드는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카드에 있는 정보는 다양한 측면으로 노출될 위험이 높습니다. 플라이 카드는 바로 그 문제점을 해결했습니다. 둘째, 편리성입니다. 여러분은 이 카드 하나만 소지하면 됩니다. 지갑이나 가방을 잃어버렸을 때그 안에 있던 모든 카드를 정지시켜야 하는 악몽을 할 것입니다. 카드 재발급을 기다리고 핸드폰 요금, 통신비, 클럽 회원비, 각종 자동이체 결제 계좌 카드를 다시 재등록해야 하는 일들 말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의 카드로 돈을 써버릴 때의 재정적 손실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이 카드는 그 문제 또한 해결했습니다. 누군가 이 카드를 주었다 해도 이 카드는 그들에게 아무 쓸모가 없게 됩니다. 핸드폰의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원격으로 카드 삭제가 가능하므로 신용카드를 정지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플라이 카드만 재발급 신청해서 핸드폰에 동기화시키고 일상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다른 카드는 정지시킬 것도, 재발급을 신청할 것도 없고 재정적 위험 요소도 없습니다. 지금부터 이 카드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활성화시키면 불빛이 하나 빠르게 깜빡일 것입니다. 그때 패턴을 입력하면 잠금이 해제되고 여러분 카드 중에 결제용으로 선호하는 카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카드를 선택 후 잠그면 느리게 빛이 깜빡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카드로 결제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이 기술은 결제 방식을 영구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것은 혁명이고 여러분도 여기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개발 마지막 단계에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수천 명의 진짜 고객이 2017년 말 공식 출시를 앞두고 테스트해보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세 질문에 답해보십시오. 첫째 이 카드가 공식 출시되면 여러분께서는 이 카드를 갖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카드가 출시되면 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이름을 명단에 올리십시오. 둘째, 공식 출시에 앞이카카를원하하십니까렇렇면회회으으로입입하십시오 아직은 오직 드림트리 회원만이 이 카드를 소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이 자리에 초대했던 분이 여러분의 회원 등록과 누구보다도 먼저 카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마지막 질문이 가장 중요하겠네요. 이 카드 출시를 통해 수익을 얻고 싶으십니까? 드림트리 포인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돈을 의미합니다. 이 카드는 2017년 연말에 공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공식 출시되면 이 카드는 바이러스처럼 퍼질 것입니다. 그 수익은 지금 여기에 합류하기로 결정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삶이 바뀔 만큼 돌아갈 것입니다. 여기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마케팅 회원이 되어야 합니다. 이 카드를 알리는 법과 바이러스성 성장이 여러분의 수익 창출로 자리매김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러스성 성장이 무슨 뜻이냐고요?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깜빡이는 불빛 기억하시죠? 카드에 불이 깜빡이는 이유는 그 카드를 반짝이게 하기 위해서죠. 그빛은 호기심을 일으키는 자석입니다. 누군가 이 카드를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나요? 자, 확인해 보시죠. Have you guys seen this? Can you show yeah. that to me too? Yeah. This is the future, guys. Yeah, you want to see it? Yeah, let me just turn it off. Is that a card? Yeah, no way. A thing. A yeah, come check this out. Yeah. And then you put in a pin, and then you can scroll through the cards that are all uploaded on there. I'm sorry, I'm instead on. Of instead you of getting closer to the away. cards, Every we time can still them <laughs> That's amazing. That's sick, though. That's unreal. That's dope. Thank you. Dope. Well, uh, mm -hmm. I've never even heard of that. Well, I personally think it's groovy. Better <laughs> than dope. Thank thank you have a great so day. Thank you. thank you. Oh. What are you doing there? What am I doing? Yeah. Uh, I'm, I'm beta testing a card. What is it? Because I've never seen it. Oh my gosh! Yeah, it's crazy, huh? So what? I'm I'm beta testing a uh, card. So I lock it to turn it on and, and the Chase Business all your Card. Cards on. On it. Oh. Yeah. Okay, so you log in and you do whatever card you want to how it works? Yeah. Let's see. I'm a little jealous. There's my Wells. We'll launch it probably in the next five, six months or so. I want to be the first one. Yeah? <laughs> well, hey, I'm actually in charge of marketing then, so. Okay. If you uh, did have a card, I can put you on a list or something like I'll that. Do it. Seriously. Thank you so much. Have a great you day. On the okay. 사람들이 이 카드를 보면 그들은 이 카드를 원합니다. 공식 출시되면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관련 동영상을 보시고 주문하실 수 있어요.라고 말하세요. 여러분의 핸드폰 앱에 링크가 있어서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소셜 미디어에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여러분의 링크를 통해 이 카드를 구입하면 여러분은 20달러를 받고 그 사람은 플라이 카드를 가지게 됩니다. 당신처럼 그들도 질문을 받겠죠. 저기요, 어떻게 하면 그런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어요? 만약 그들이 사업자가 아니더라도 그들 또한 앱에 동일한 링크가 있고 그 링크를 다른 이에게 공유하겠죠. 모든 카드 발급은 어떤 경로를 통해 이루어졌는지 추적되어 여러분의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발급된 플라이 카드에 대해서 여러분은 건당 20달러를 지급받게 됩니다. 전 세계로 그런 체인이 몇 회나 이어질 수 있을까요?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계산해봅시다. 대중에게 공개됐을 때이 카드를 원할 사람 25명을 찾을 수 있다면 당신은 500달러를 법니다. 다시 카드 25개당 한 명씩만 그걸 보고 원하면 또 500달러를 법니다. 이제 카드 50개가 시장에 돌아다니겠죠? 카드 50개당 한 명씩만 그걸 보고 원하면 이제 1000달러입니다. 이제 카드 100개가 시장에 있습니다. 그러면 2000달러를 벌고 시간이 지나 또 4000달러를 벌게 되면서 어떻게 확산되는지 보이시죠? 거대한 사업입니다. 대단히 수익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의 소개로 연결되어 발급된 모든 카드에 대한 금전적 보상과 더불어 다른 사업자도 영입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사업자는 네트워크 안에서 순서대로 등록됩니다. 여러분이 선점한 그 위치에서 그 다음 사업자는 그 다음 위치로 등록됩니다. 여러분에게 이 동영상을 공유했던 그 사람이 또 다른 이들에게도 이 동영상을 공유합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위치하고 나서 친구가 여러분에게 사업자가 되고 싶어 하는 누군가를 소개시켜주면 그 사람은 여러분의 아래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것이 왜 의미 있냐면 설명드렸다시피 각 사업자는 플라이 카드를 소개시켜준 대가로 발급권당 20달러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네트워크 안에서 여러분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모든 플라이 발급 카드권에 대해 무한 단계까지 또다시 수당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네트워크에서 여러분 다음에 누가 오느냐가 매우 중요한 자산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삶을 변화시킬 만한 도구를 지녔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충분한 자산 소득입니다. 드디어 가장 중요한 부분에 도달했네요. 이 카드가 어떻게 드림트립 로컬 프로그램의 문제점을 해결했는지 기억하시죠? 우리는 수천 개, 곧 수백만 개될 레스토랑, 마사지샵, 미용실, 여가 시설 등 제휴 업체가 있습니다. 이미 회원들은 일상적인 생활을 통해 즉 먹고 머리를 자르면서 드림트리 포인트를 정립하고 있습니다 사업자 회원은 여러분의 모든 거래에 대해 수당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정확히 들으신 게 맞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회원이 먹는 모든 음식과 마시는 모든 음료 그들이 받는 마사지 등등 모든 것에 대해 수당을 받는 것입니다 더 말도 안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드림트립 회원의 거래에 대해서만 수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네트워크 안에 있는 비회원 포함 모든 플라이 카드 소지자의 사용에 대해서 보상받습니다. 비회원인 수천수백만의 플라이 카드 소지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들이 제휴업체에서 지출한 것에 대해 수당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추천으로 진행된 카드 발급권당 20달러를 제한없이 지급받습니다. 여러분의 체인 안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 판매된 모든 카드에 대해서도 수당을 받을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네트워크 안에 있는 회원들과 카드 소지자들의 모든 드림트립 로컬 소비에 대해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직접 판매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재정적 기회입니다. 어떻게 동참할 수 있냐고요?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사업자가 되십시오. 여러분 친구가 자세히 알려줄 것입니다. 회원이 되기 위해서는 골드 회원은 한 번의 가입비와 월 회비를 포함해 255달러, 플래티늄 회원은 400달러를 지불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 회원이 되려면 추가적으로 한 번의 가입비 100달러와 월 25달러를 포함해 125달러를 지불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카드를 받고 회원으로서 특혜를 누리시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 더 알고 싶어서 핸드폰 번호를 건네주는 이런 반응을 보기 시작하시길 기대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시스템을 통해 훈련받고 우리 프로그램을 통해 제한없는 자산 소득의 물꼬를 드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가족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